날마다 행복한 묵상, 풍요로운 삶 세 번째 진정한 복으로의 초대입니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6장 20절에서 26절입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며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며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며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희 부유한 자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아멘. 자, 묵상 질문 1번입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복받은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자, 세상에서 복받은 사람이다 생각하면 어떤 사람이 떠오르십니까? 우리는 잘 산다 그러면 돈이 많은 사람, 재산이 많은 사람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건강하고 또 명성이 있고 명예가 있고 요새는 또 좀 트렌드가 바뀌어서 좀 행복한 가정 뭐 이런 것들도 대단히 중요하게 여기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세상에서의 이런 복들은 대부분 눈에 보이는 그런 물질적인 그런 것들이 대단히 많이 찾아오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복이라 이렇게 생각할 때 우리는 대부분 육체적인 또 이 땅에서의 삶, 그리고 어떤 나라는 한계 속에서 제한돼서 우리가 복이라는 것을 생각하는 경향이 참으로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진정한 복이 무엇인가? 성경이 말하는 복은 조금 다른 차원에서 복을 얘기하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2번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복받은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무슨 의미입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주린 자, 또 우는 자, 인자로 말미암아 너희를 미워하고 욕하고 그래서 박해를 받은 사람, 이런 사람들이 복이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배가 고프다 이런 사람들은 사실은 모든 것들이 다 선물로 받아들이며 살 수 있는 그런 자들입니다. 내가 참 가난하다, 그렇기 때문에 가난한 자다, 가난할 수밖에 없는 자다. 이럴 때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이 다 감사하고 이 모든 것들을 선물로 받고 그래서 감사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가 슬퍼하는 자들은 슬픈 일이 있을 때 어떻습니까? 작은 그런 것들도 참 기뻐하며 살 수 있는 존재가 되어집니다. 핍박을 받고 있는 자들은 아무 일도 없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평화로 받아들이고 평화스럽게 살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마음 자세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고프고 또 슬퍼하고 그리고 핍박을 받는 이런 자들이 어떤 면에서는 더 이 땅에서도 여전히 우리가 감사하고 또 기뻐하고 평화를 누릴 수 있는 이런 사람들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어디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냐? 그것은 온전한 그런 감사와 기쁨과 그 다음에 평화는 하나님 나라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이 땅에서 배가 고프고 이 땅에서 슬프고 이 땅에서 우리가 핍박을 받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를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이 땅을 살게 되어지면 우리는 모든 작은 것들, 작은 일들, 또 평범한 것들에 감사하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평화를 누리고 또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각의 가치관의 근본적인 변화가 이루어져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있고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자들은 이 땅에서의 생각하는 그런 복이 아닌 다른 차원의 복을 누리며 살 수 있다. 그래서 감사하며 사는 것이고 또 기뻐하며 사는 것이고 평화를 누리며 사는 이런 자들이 진정 복을 받는 자들인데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를 알고 그 안에서 사는 자들이 이런 복을 누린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3번입니다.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화 있는 자는 어떤 자들입니까? 왜 그렇습니까? 부요한 자, 배부른 자, 칭찬을 받는 자, 이런 말들은 다 이 땅에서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는 그런 것들을 말하는 것이죠. 왜 그러느냐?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을 가능성이, 하나님 나라가 별로 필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일상에서 그냥 모든 것들이 그냥 배부릅니다. 이 땅에서 즐거운 것입니다. 이 땅에서 만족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사람들이 다 괜찮다 인정을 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 해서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우리도 만족하고 인정받고 또 이렇게 즐거운 것들을 다 포기해라, 그런 것은 아닌 것이죠. 그러나 그 상태에 빠져 있는 것은 문제다. 또 그 상태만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은 문제다. 왜냐하면 그렇게 살다 보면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지 않고 하나님이 없는 인생을 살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배부를 때, 또 풍요로울 때, 많은 사람이 나를 인정하고 나를 칭찬할 때 조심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없이 내 힘으로 이 모든 것들을 했다고 착각하고 그래서 하나님 없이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부유할 때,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또 배부를 때 이 모든 것들을 함께 나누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자리에도 앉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이 있다. 그것을 나 혼자서 배부르고 내 혼자 즐거움을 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함께 나누는 것이죠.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사람들이 나를 막 인정하고 칭찬할 때 그것이 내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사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복이 이 땅에서 누리라고 주신 이 복이 그냥 내가 이 땅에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도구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사용할 때 우리가 이 땅에서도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리고 진정한 복된 삶을 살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시 저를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 마르지 않음 같이 저가 하는 모든 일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니 그 행사가 형통하리.
이 하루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귀한 날들을 주시고 많은 것들을 주셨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나누고 베풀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늘의 복, 평화와 감사와 기쁨을 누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된 삶인 팔복의 삶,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슬퍼하는 자, 이런 복들을 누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악인은 그렇지 않고 바람에 나는 겨와 같아서 저가 하는 모든 일 주님 미워하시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진정한 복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서의 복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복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